네, 오늘 아트원 이십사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지브이 이백이십일 번 차량이 지금 인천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차량 내려오면은 제가 튜닝 전 글로밴 실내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트원 이십사 채널에 들어가시면 어, 우리 글로밴 차량의 지금 순정 튜닝 전 상태의 영상 올라와 있는데요. 저희도 한번 잠시 뒤에 실내를 한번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저희 인천 더벤으로 오셔서 차량을 계약을 해주시게 되면은 어, 이 하이리무진 차량을 순정 차량으로 계약을 했을 때 대략 한 칠 개월에서 십 개월 혹은 또 그 이상 지금 기간이 걸리고 있는데, 지금 저희가 미리 선주문을 넣어놓은 차량들이 있고, 특히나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연 차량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면 이 개월 그래서 한 삼 개월 사이에 차량을 받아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저희 아트원 본사인 대전으로 가지 않으셔도 어, 저희 더벤에 방문해 주셨을 때 글로밴 데모 차량을 직접 확인을 하실 수도 있고, 어, 계약서를 직접 작성을 하고 이렇게 출고 또한 어, 인천으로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신차를 구매하실 생각이 있거나 신차 구매와 동시에 튜닝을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좀 깊게 어, 참고를 해주시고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 상담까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글로밴 차량 들어온 김에 한번 싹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뭐 영상을 통해서 많이 확인해 보셨겠지만 어, 저희 글로밴 하이리무진 차량 같은 경우에 순정 차량이랑 상당히 좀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가장 큰 차이는 역시 외부 루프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브레이크 등이 사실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순정과 비교를 했을 때 확실히 쭉 뻗어 있고요. 모양, 디자인도 뭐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저희 글로밴의 브레이크 등이 훨씬 이쁘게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차량 전체적인 디자인들은 어, 순정 카니발과 동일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글로밴 같은 경우 이렇게 우측 트렁크 하단 부분에 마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글로밴 차량이다 라고 한눈에 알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글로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순정 어, 차량이기 때문에 body kit이 따로 달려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body kit을 통해서 이렇게 외부에 익스테리어 효과를 주고 싶으시다면 저희 데모 차량처럼 머플러 팁이나 뭐 사이드 스텝 따로 장착을 해서 여러분들의 차량을 또 꾸미실 수가 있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실내 튜닝이 끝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저희 더벤 채널에서 추후에 작업이 완료되는 대로 어, 영상을 올려드릴 거니까요. 채널 구독 한 번씩, 알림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정 구 인승 상태로 저희 더벤으로 들어온 아트원 글로밴은 추후에 튜닝 작업까지 맞춰서 바로 출고가 될 예정이고요. 어, 지금 저희 글로밴 하이리무진 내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순정과는 전혀 다른 디자인의 하이 루프를 하고 있고, 어, 순정 하이리무진에선 찾아볼 수 없는, 어, 이쁜 무드등이 이렇게 사이드로 쭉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 부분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역시 하이리무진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천장 모니터라고 할 수가 있는데, 우리 큐에이치디, 어, 천장 모니터가 잠시 뒤에 보여드릴 저희 조수석에 있는 보조 모니터와 또 연동이 돼서 언제 어디서나, 어, 여러분들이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바로 즐길 수 있는 우리 안드로이드가 탑재된 천장 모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여러분들이 무시동 상태, 요즘에 또 차박이 많이 유행이기 때문에 무시동 상태에서도, 어, 이 천장 모니터를 즐길 수 있도록 저희가 또 함께 추가 배터리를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추가 배터리가 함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무시동 상태에서도 언제든지 이 멀티미디어를 즐길 수가 있다라는 장점을 가진 글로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부에서 보았을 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을 바꿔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역시나 이런 부분들은 다 개인의 취향 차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저희 글로밴 차량이 삼 세대 때부터 정말 많은 사랑을 받은 이유는 이러한 옵션들과 세부적인 디자인들에서 순정 하이리무진보다 훨씬 더 큰 장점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당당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매장 방문하시면은 이렇게 똑같은 글로밴 차량 직접 보실 수 있으니까요. 어, 한번 연락 편하게 주시고 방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에 왔을 때에도 이렇게 아까 천장 모니터와 똑같은, 어, 화면이 나오고 있는 보조 모니터가 나오고요. 보조 모니터는 이 터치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어린아이들이 뒤에 타 있다 했을 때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좀 더 편안하게 컨트롤을 해서, 어, 이 컨텐츠를 틀어줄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멀티미디어는 차량 내부의 블루투스 스피커를 통해서 차량 내부 스피커로 음량을 트실 수도 있고 천장 모니터 자체의 내부 스피커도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상황에 따라서 바꿔가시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저희 더벤은 아무래도 이제 글로밴 차량과 함께 실내 튜닝 전문 업체이기 때문에 어, 튜닝 작업을 마친 뒤에 다시 한번 더 자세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역시나 우리 글로밴에 관한 정보는 우리 아트원 이십사 또 대전의 우리 대표님의 영상에서 너무나도 자세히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이십사 우리 아트원 본사 채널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어, 차량, 차량 계약 관련 문의나 실내 튜닝에 관해서 궁금하신 점들은 언제나 편안하게 전화 상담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글로밴 차량 다음 튜닝 완성 이후에 리뷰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